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현이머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이 듀얼스 좋은 키트 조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제가 왔는데요. 우선 저는 56stack까지 가봤기 때문에 56stack까지 가면서 제가 느끼기에 좋았던 키트 이런 걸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참고로 지금은 깨졌기 때문에 빵 스택입니다. 흑흑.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조합은 불칸 키트와 바운티 헌터 키트로 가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게임은 시작됐고요. 저는 일단 도끼를 사서 러쉬를 갔습니다. 러쉬를 가고 있는데 우리 팀 한 명이 떨어져 버렸지 뭐예요. 하지만 저는 계속 갔습니다. 상대를 딱 보니까 상대는 기지 밖에서 철만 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딱 느꼈죠. 아, 쟤네 초보다. 그래서 저는 냅다 달렸죠. 바로 상대 침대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그런 후 침대를 깼습니다.
뭐 빠져주면 되겠죠.
그리고 바로 살짝 빠져준 뒤 그래서 한 명을 떨어뜨리고 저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외절하는 애 한 명 더 때려주고 그리고
근데 상대는 왜 넉백이 안 되는 거야? 암튼 상대는 이제 한 명이 남았고 침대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팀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이 조합에 대해 설명을 못 하겠는데 이름을 일단은
그래서 이겼습니다. 네, 다음 판이고요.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팀원이 에메랄드를 저에게 줘서 바로 터렛을 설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에메랄드
우리 섬의 꼭지점에 터렛 설치 후 갑바를 샀습니다.
이런 거
이제 터렛의 방향을 맞춰놓고 이제 전진을 나갔습니다. 전진을 나갔는데 상대가 많네요. 그래서 에메랄드만 먹고 바로 다시 집으로 돌아갔고요. 터렛을 하나 더 써서 상대 진영 쪽으로 왔는데 갑자기 둥글게 둥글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만났는데 싸움은 제가 져버렸네요. 죽었다 깨어나니 상대는 저희 집 침대를 부수고 있었지만 다행히 저를 보자마자 낙사를 한 모습이네요.
내가 거 네, 나한테
역시 내 패기에 좀. 일단은 부서진 터렛을 복구하고 다시 터렛을 하나 더 사서 상대 진영 쪽에 박으러 갑니다. 상대가 오네요. 일단은 2대1로 싸워서 이기려 했지만 지고 말았네요. 하지만 일단 터렛을 설치했습니다. 이제 상대를 견제하기 시작했죠.
네, 이렇게 대충 설치하고
그러더니 갑자기 기분이 나빴는지 텔레포트 구슬을 제 포탑 쪽으로 던졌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정말 멍청했습니다.
저걸 눌러서 칼로 이걸 부시려고 하고 있네요.
칼로 제 포탑을 부수려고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이겨버렸습니다.
너무 지금 상관없는 걸
다시 태블릿을 확인하니까 상대가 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나게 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친구도 와서 자기도 때려달라고 막 폴짝폴짝 뛰어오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다리에 중에 보겠죠.
그래서 같이 보내줬습니다.
절대 못 건너오죠?
어디로? 저 세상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우리 팀도 합세해서 상대가 못 나오게 막고 있는데요.
보면은 팀원이 피해 되거든요.
계속 떨어집니다. 상대는. 한 명이 통과를 했는데 하지만 이쪽에는 우리 팀이 한 명이 대기하고 있다는 걸 그래서 잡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싸우면은 팀원이 위에 있는 상태로 싸우면 바운티 헌터가 잡고
바운티 헌터가 잡음으로써 바운티 헌터에게는 현상금이 주어지죠.
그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감히 저를 무시하고 다리를 건너오다 한 명이 떨어졌습니다.
떨구고
역시 북한으로 미드 주도권을 잡고 중간중간 넘어오는 애들을 바운티 헌터가 잡고 하면서 극한의 이득으로 에메랄드를 많이 얻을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싸워서 한 명 더 잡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에메랄드 얻어줍니다. 상대는 이제 슬슬 빡치겠죠? 상대가 이번에는 길을 다른 데로 갔더라고요.
옆으로 오네요.
떨어지지 않기 위해.
그래서 결국 부서졌고요. 하지만 저에겐 에메랄드가 6개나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 터렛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다시 가져옵시다.
그래서 엔더진주를 통해서 빠르게 터렛을 설치하러 왔어요.
다시 설치.
와, 터렛을 설치하자마자 이번에는 화염구를 통해서 부쉈네요.
자원이 딸려요. 이런 식으로 90, 90 처리나 날, 아, 부서졌다.
하지만 나에겐 2개나 더 남았었다는 거. 상대가 또 오지만 아, 부쉈네요. 하지만 나에겐 하나가 더 남았다는 거.
갑시다.
상대가 이제 도망가고 있지만 결국 우리에게 걸려서 잡히고 마는 모습입니다.
친구 죽이고 이건
이번에는 위치를 바꿔서 터렛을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여기도 굉장히 까다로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 이제 상대가 뚜까뚜까 맞죠. 상점도 못 이용하게 열심히 때리는 모습입니다.
상대
아, 드디어 상대가 막기 시작했어요.
이제 막기 시작하네요.
기지를. 이제 또다시 괴롭혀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팀원은 bounty hunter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막 싸우면서 현상금을 막 뜯어냈고요.
이제 상대가 이거 볼게요.
그리고 일단은 벽을 부숴려 했는데 누가 갑자기 넘어와? 나를 때려? 우리 팀에겐 에메랄드 검이 있는데?
맞네. 죽였는데 이제 bounty hunter한테 주고
정말 에메랄드 검을 하고 싸우려 하다니 그럼 죽어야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끝도 없이 상대를 죽이게 됩니다.
또 없어요 이제.
여기서 왼쪽에 상대가 한 명이 탈출을 하는데요.
이제 넘어왔네요.
오, 우리 침대를 부시러 가는 것 같아요.
넘어오면 뭐합니까?
저보다 빠르지만 우리에겐 포탑이 한 명 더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
2차 포탑 기다리고 안녕하세요. 2차 포탑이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상대는 허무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laughs> 아,
하하. 이게 또 거의 불칸이 수비 1tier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뚫린 것 같지만 이번에도 불칸이라는 터렛 앞에서 막히고 맙니다. 상대 두 명 다 오지만 두 명 다 떨어졌어요.
이렇게
와, 이렇게 자원도 많이 얻게 되었어요. 상대가 거의 와, 배달의 민족 배달원이에요. 정말 달달합니다. 아, 이번에는 상대가 다른 길을 만들어서 오려 하네요. 하지만 저에겐 하영구가 있죠.
이쪽으로 내릴 건데. 뭐야,
근데 이번에는 각도가 안 돼서 상대가 내려와요. 하지만 터렛을 부수기 시작하네요.
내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거 부수고 떨구면 되는 거죠.
터렛을 주고 상대를 떨군다.
저도 에메랄드가 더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명을 떨궜는데 이게 뭐람? 상대 한 명이 감히 우리 침대를 부숴?
아, 이건 끝내야겠네요.
이러면 끝을 내야겠죠. 감히 우리 침대를 부숴? 그래서 이제 팀원이 에메랄드 검을 들고 있기 때문에 바로 끝내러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뒤따라갔죠.
갑시다.
침대를 부쉈네요. 그리고 적들은 한두 명씩 에메랄드 검에 녹기 시작했습니다.
왜?
한 명이 죽었고 한 명은 다시 우리 기지로 오네요. 우리 기지로 오지만 여기는 터렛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
친구는 왜 여기로 갈까요?
뭐야, 갑자기 뒤로 돌아와?
친구는 왜 여기로 가서?
나한테 죽으려고? 내 쪽으로 와서 갑자기 올라가요. 하지만 여기 터렛이 있다는 점.
여기로.
터렛을 열심히 때려봤어요.
이렇게
때렸더니 이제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죠. 결국 우리 팀 손에 죽고 말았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상대를 괴롭히다가 승리.
이렇게 해서 쉽게 게임을 이겼습니다. 와, 이 에메랄드와 다이아 뿌리는 거 보세요.
와, 이 에메랄드 뿌리는 거 봐.
이 정도로 자원이 많습니다.
역시 수비를 하면서 주니까 에메랄드가 쌓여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bounty hunter 불칸 조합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현바!
fireball을 굴렸어.